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 일 광주 양동 전통시장 앞에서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구호로 시작하겠습니다. 친미, 친일, 파쇼 후에 윤석열 타도하자. 광주항쟁 정신 계승하여 윤석열 타도하자. 한국전쟁 해체하는 윤석열 타도하자. 동아시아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반제 반파쇼 투쟁으로 민중민주사회 앞당기자. 광주 시민 여러분, 윤석열 집권 일 년입니다. 윤석열이 경찰에게 살인면허를 줬습니다. 공복이 부활하고 노동자의 머리가 깨졌습니다. 지난달 오월 일일에는 파쇼적인 탄압에 못 이겨 노동자가 분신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집회 시위에 최루액이 부활하고 있습니다. 시위 진압에는 특진까지 내걸어 경찰들의 손에 칼자루를 쥐어주고 휘두르게끔 합니다. 이것은 폭력입니다. 금권, 언권, 공권을 모두 틀어쥐고 우리 같은 민중들에게 독재를 실시하는 폭력입니다. 그 폭력은 바로 파쇼입니다. 우리 민중들은 인간 생지옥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나라가 빚더미에 올랐습니다. 전기 삼천 원, 가스 사천 원, 약 일만 원씩 우리는 더 부담하게 되었습니다. 수도요금도 내년이면 또 오릅니다. 물가 순위가 전 세계 오백오십여 개 중 십 위라 합니다. 식재료 가격이 두 배 이상 올랐지만 정작 우리 서민들은 잘 살고 있는 게 맞습니까? 농가 부채로 적게는 농민들이, 농민들 일 인당 적게는 삼천만 원부터 일억까지 빚을 지고 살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농업 정책은, 농업 정책은 농민들에게 폭력입니다. 농산물 가격이 폭가, 폭락, 등락, 등락을 거듭하는 상황에서도 농민들이 지난해 쌀이 너무 많이 남아 돌아서 쌀 생산량을 줄여야 한다는 거짓으로 국산 쌀이 삼십오만 톤이 남아도는데 미국산 쌀을 사십만 톤을 수입하고 있습니다. 수입한 쌀을 풀다 보니 쌀이 남아도는 것입니다. 지난해 이 나라 국가 부채는 이천조 삼천이백육십 조, 이천삼백이십육 조 이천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윤석열은 아직도 국민들을 거지로 만들고 미국의 일 호 연합사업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미국의 광대이고 일본의 호구인 윤석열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윤석열은 제 발로 내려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끌어내려야 합니고, 끌어내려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타도입니다. 미국이 천구백팔십 년 광주를 피바다로 만든 진짜 주범이고 여차하면 전 국토를 진압할 생각으로 부산항에 핵폭탄, 핵항모함까지 배치했었습니다. 전두환은 여기 미국에다가 광주가 간첩과 폭도들이 넘치고 그들이 점령했다고 선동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광주가 피바다가 됐는데도 윤석열은 올해 전두환이 군사 쿠데타와 오일팔만 빼면 정치는 잘했다라고 망언했습니다. 헌법 개정에 오일팔 정신을 올리니 많이 하며 우리 광주 시민들을 기만하고 우롱합니다. 광주항쟁은 무엇이었습니까? 진정한 민주주의를 만든 진정한 항쟁이었습니다. 우리는 윤석열을 타도시키기 위해 함께 떨쳐나서야 하는 것입니다. 전두환이 죽었지만 그 후예들이 미국의 광대 노릇을 자처하고 호구 노릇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지금 윤석열이 집권하고 나서 하루도 쉬지 않고 전쟁 연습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역대 정부의 최고 속도로 십팔조 원을 들이는 미국 무기산 무기 구매, 우크라이나의 백만 발판 토큰을 이 배송하고 있고 미군의 방위비 분담금을 지고, 지면서 각종으로 늘어난 전쟁 비용 지출은 노동자 민중들의 세금으로 충당하고 있습니다. 공조각설 훈련인 전쟁 연습이 대체 왜 우리에게 필요합니까? 미국의 뜻대로 과거사 문제 없이 한미일 군사동맹을 짓거리고 옥외개를 탄 일본 군함이 한반도에 들어와 있습니다. 매일같이 국경 접경 인근에서는 미군의 핵항공함과 핵항공모함과 핵잠수함이 들어오고 핵폭격기가 상공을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미국의 뜻대로 움직이는 윤석열은 저 멀리 있는 우크라이나에 혈세를 들여 무기까지 지원하면서 러시아까지 적으로 두게 했습니다. 윤석열은 우리 민족과 민중의 힘이 아닌 외세에 의존하면서 민주주의를 퇴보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국으로 인해 우리 민족이 희생당하는 이 악순환을 완전히 끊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감히 국민의힘 다리가 국민의, 국민의힘 따위가 이곳 광주에 노아리를 틀고 숨을 내쉬고 있다는 것 자체가 모욕적이고 치욕스럽습니다. 최근 국민의힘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와 관련해서 일본의 검증을 지지한다고 떠들었습니다. 안전하다고 우기면서 영국 교수를 데려다가 후쿠시마 오염수 일 리터를 마시겠다고 또 떠들었습니다. 최근에 국민의힘 의원 하태경은 욱일기와 화해를 해야 한다고 주장까지 벌입니다. 욱일기의 화해 정책을 펼 필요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전에 윤석열이 백 년 전 일로 일본에 무릎 꿇고 용서를 구해야 한다고 생각을 안 한다는 역대 친일 망언에 또 그 발언을 믿는 역대급 친일 발언입니다. 국민들이 왜 욱일기와 화해를 합니까?
잘 안 들려. 잘 안 들린다는 게.
욱일기를 들여오는 게 세계 평화의 상징이니까. 욱일기는 침략 전쟁에 쓰였고 그것을 그대로 쓰고 있고 단 한 번도 사죄하지 않은 일본이 버젓이 또 쓰고, 쓰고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이 지금 자유로움과 공동을 부활시키고 공안 정국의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윤석열 아래에 있는 한 하루하루 생명을 위협당하고 살아야 합니다. 윤석열은 우리 민중에게 망나니이고 권력에는 지팡이가 되고 있습니다. 민중의 지지를 받지 못한 채 외세에 의존하는 권력이 권력은 파쇼가 되게 마련입니다. 윤석열은 여러 만행을 저지르면서 바닥을, 지지율이 바닥을 치고 온갖 욕을 먹으면서도 얼굴에 철통을 깔고 만행을 저지르고 있는 이유는 윤석열의 뒤에 미국과 일본이 있기 때문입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오일팔 때 계엄군은 수많은 민간인 학살을 자행했지만 우리는 그에 반대해서 서로 질서를 지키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어 어려움을 이겼습니다. 양동시장 상인분들이 그때 그날 장사를 접고 나와서 주먹밥을 만들고 시민군과 학생들을 먹여주었습니다. 오늘날 광주정신은 대동정신이기에 우리는 이제 또 하나가 되어서 윤석열을 끌어내려야 합니다. 퇴진시키는 것은 윤석열이 알아서 내려온다는 것인데 윤석열이 자기 잘못을 어디 한번 제대로 알기나 한답니까? 스스로 내려올 자가 아닌, 아닌 미친 자이기 때문에 윤석열을 타도시키자는 것입니다. 미국의 방대, 일본의 호구, 전쟁과 파쇼, 부패하고 뭐는 우리 민족을 다 죽이는 윤석열을 타도해야 합니다.
우리 광주 시민 여러분들은, 우리 광주 시민들은 윤석열이 대통령으로서 진작 자격도 없고 수완도 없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에 대한 온 민중들의 감정이 퇴진이 아니라 이제는 타도로 불타 번지고 있습니다. 미국 놈들을 몰아내고 윤석열을 타도합시다. 함께 구호를 외치면서 투쟁해야 합니다. 윤석열은 역사의 치물로 쓰레기통에 처박아야 합니다. 우리는 광주의 정신을 계승해서 온 민중이 함께 들고 일어나 윤석열을 끌어내리는 타도투쟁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친미, 친일, 파쇼 후에 윤석열 타도하자! 민주파괴, 부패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한국전쟁 획책하는 윤석열 타도하자! 반제 반파쇼 투쟁으로 민중민주사회 앞당기자! 투쟁!